2년 전 여름 집중호우로 광주 무등산에 큰 생채기가 남았습니다. 당시 큰 비 때문에 습지가 훼손되면서 멸종위기종을 비롯한 야생동물들이 자취를 감추기도 했는데요. 복원 작업이 꾸준히 이루어진 덕에 최근 들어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. 이다현 기자입니다.
청둥오리 십수 마리가 물 위를 둥둥 떠다닙니다. 집단 번식을 하는 큰산 개구리들은 산란기를 맞아 큰 소리로 웁니다. 천연기념물인 원앙들이 노닐고 밤이면 멸종위기종인 삵과 너구리가 어슬렁거리는 이곳은 무등산 평두매 습지. 지난 2020년 큰 비가 내린 이후 자취를 감췄던 야생동물들이 지난 2월부터 다시 돌아왔습니다.
저희가 복원사업 하기 전에는 멧돼지나 노루 이런 좀 한정적인 포유류들이 많이 보였었는데요. 원앙, 백로 이런 조류들도 많이 날라오고 관찰되고 있습니다.
야생동물들이 떠났던 이유는 습지가 메말라갔기 때문이었습니다. 강한 비가 내린 탓에 깊이 2m, 길이 160m만큼 땅이 패였는데 여기로 물이 다 흘러내려가 버렸고 산에서 떠밀려온 흙은 오히려 쌓이다 보니 육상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. 전체 면적 2만 2천여 제곱미터 가운데 3분의 1가량이 습지 기능을 잃어버렸습니다. 이곳은 무등산에서 가장 큰 습지인 평두매 습지입니다. 재작년 집중호우 때 흙이 많이 쓸려 내려가면서 훼손됐다가 지금은 습지 기능을 되찾았습니다. 진흙으로 일종의 댐 역할을 하는 차수벽을 만들고 패인 곳을 메우는 등 복원 작업을 벌인 결과 이제는 물이 충분히 고인 습지로 되살아났습니다. 다양한 생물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은 갖춰진 것으로 보이지만 같은 피해가 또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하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. 무등산 국립공원 사무소는 습지 일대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특별보호구역으로 지정해 관리할 계획입니다.
올해도 집중호우가 올 수도 있고 1차적으로는 모니터링을 계속해서 수행을 할 거고, 그다음에 작년에 이제 공사를 했지만은 좀 부족한 부분들, 사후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.
자연재해로 잃었던 무등산 생태계가 서서히 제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.